예, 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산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의 도끼로 만드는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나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이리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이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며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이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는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아멘. 할렐루야. 어, 하나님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하나님에 의하면, 오늘 말씀에 의하면 어, 우상은 사람들이 정교하게 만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나무를 깎고 또 거기에다가 은과 금을 입히고 정교하게 예, 그 어떤 모양을 만들어내고 거기다가 심지어 뭐까지 입히느냐, 옷까지 어, 입혀서 어, 거기다가 갖다 놓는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 그게 누구의 손으로 만들어지는 거다? 일일이 다 하나의 하나의 어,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지는 것에 불과하고, 또한 중요한 것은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하고 어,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또 그거를 이고 메고 지고 어, 다녀야 된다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 아, 그런 것들이 결코, 결국 어떻게 우리 천지 만물을 주관할 수 있겠느냐? 그것들이 어떻게 사람을 주관할 수 있겠느냐? 사람의 손에 만들어진 것이 어떻게 사람을 주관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그 이제 그 이야기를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상의 존재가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어, 그 며칠 전에 방송을 이렇게 잠깐 보고 있는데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떤 뭐, 뭐 미스테리한 일이 뭐가 일어났대요. 미스테리한 일이 일어났는데 어느 그 뭐 그 왜 보통 보면 여러분들 그 바닷가에서 굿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굿 많이 하는데 거기에 보니까는 아, 백골이 된 뭐 유골이 거기서 이렇게 하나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해서 이제 경찰이 이제 시, 그 이제 그 수사를 하고 이렇게 했던 이야기를 잠깐 이렇게 보게 되는데 뭐 다도 안 봤어요. 잠깐 보는데 뭐라고 하냐면 그게 어떻게 된 걸까? 근데 그날에 굿이 굉장히 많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알아, 알아보니까는 이제 하나 무속인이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해요. 이제 점쟁이죠. 이제 뭐 이런 그 뭐라 그래 이제 그 무당 하나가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하루 한 날이 있는데 막 굉장히 많은 날 중에 일 년에 며칠 중에 한 날이 있는데 그날이 보통 우리가 윤다리 끼는 뭐 손 없는 날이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 개념을 잘 몰랐는데 거기 잠깐 들어보니까 그 무슨 얘기냐면 귀신들이 막 난리를 치다가 귀신들이 하루는 어, 잠잠한 날이 있대요. 하루는 일은 안 한대요. 귀신들도 이렇게 <laughs> 그 너무 일을 많이 해가지고 하루 쉰다네요. 어, 휴일이 있대요. 휴일이. 그러니까 휴일 날 귀신들이 전체가 다 쉰대요. 휴무가 있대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들으면서 얼마나 웃었느냐 하면, 아, 귀신들도 휴무가 있구나. 귀신들이 휴무가 되면 그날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는 귀신들이 책임을 안 진대요. 묻지를 않는데요. 그래서 뭔 일을 해도 그날에는 어, 귀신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뭐가 이렇게 어, 그 일을 왜 했느냐고 이렇게 막 추궁하거나 뭐 이렇게 따져 묻거나 괴롭히거나 이렇게 하지 않는 하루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아마도 그랬을 것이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어, 그 뭐 조상의 시, 묘지 있잖아요. 그 조상의 묘에서 혹은 뭐 누구 어떤 사람의 묘에서 어, 그, 그, 그 유골을 빼내다가 예, 그 길을 가지고 와가지고 다른 데다 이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잠깐 굿을 하고 가져갈 때 거기다 이렇게 몇, 뼈가 이렇게 다 가져가야 되는데 뼈가 한두 개 이렇게 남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남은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아, 귀신들도 쉬는 날이 있구나. 그리고 귀신들이 쉬는 날에 이 무당들도 쉬, 이렇게 자기들 마음대로 해보는 거예요. 그날은.
아무것 마음대로 해도 이 귀신들이 자기를 뭐라고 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잠깐 생각을 했어요. 그럼 그날은 누가 정했을까? 그러니까 귀신들이 쉬는 날은 누가 정했을까? 여러분, 귀신들이 쉬는 날은 누가 정했을까요, 여러분? 네? 귀신들이 정했을까요? 사람들이 정했을까요? 그날은 사람들이 정했겠죠? 그럼 제가 생각했어요. 아니, 그러면 그런 날들을 많이 정하지. 일주일에 한 번씩 정하지, 차라리. 예, 아니, 그러지 말고 삼백육십오 일을 귀신 없는 날로 정해버리면 되지 않을까? 여러분, 그러면 펴, 마음 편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들이 만들어낸 날짜와 자기들이 만들어낸 우상들에게 어리석게 다 속아 넘어가고 있는 모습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도 손 없는 날인지 뭐니 귀신 없는 날인지 그런 날 찾아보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잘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하나님이 자신의 아버지이시고 하나님이 자, 우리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하시고 이끌어주시고 보여주시고 인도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스스로가 무엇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겁니까? 날짜와 일월 성신들과 나무와 돌들과 사람들이 만들어낸 제도들과 무엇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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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을 스스로가 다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이고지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만들어낸 모든 것들 다 누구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얘기할까요, 여러분? 자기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렇게 무당들이니 뭐 이런 사람들이니 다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걸까요? 그게 다 네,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엔 자기를 위해서 하는 모든 일들이 너무나 너무나 버거우니까 그게 없는 날을 만들어낸 거예요, 여러분. 아이러니하지 않으세요? 너무 이상하지 않으세요? 우상이라는 게 결국에는 나를 섬기는 건데 나를 섬기는 것을 너무너무 잘 섬기다가 그게 너무 힘겨우니까 그거 안 섬기는 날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하나를. 여러분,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무당들이든지 뭐 그걸 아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어느 날만 기다릴까요? 손꼽아. 네, 그날만 기다릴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그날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삼백육십오 일로 만들면 되잖아요. 그걸 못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고지고 또 살아가는 거예요. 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자기들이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에 스스로가 종속되어지고 스스로가 거기에 얽매이게 되고 스스로가 그것을 위해 살아가면서 땀 흘리고 힘겹게 살아가면서 또 그것을 위해 살아가고 다람쥐가 쳇바퀴 돌듯 돌면서 결국에는 누구를 망하게 하는 겁니까? 나를 망하게 하는 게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들 역시 그다지 다를 바가 아니라는 것이죠. 사실은 우리도 알게 모르게 수많은 이 시대의 우상들에 여러분 휩싸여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는 우리가 우상을 섬기지 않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집 안에, 우리 여러분들 가정 안에 불상 갖고 있는 분들 안 계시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뭐 혹시 뭐 부적 갖고 다니신 분 계십니까? 아직까지 신주단지 모시고 계신 분들 계십니까? 그런 거 없잖아요. 예. 행여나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 여러분들 빨리 그냥 버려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쨌든 너무나 많은 그 것들 이렇게 있는데 우리는 그런 것들을 없다고 얘기, 생각을 해요. 그 없으니까, 그런 것들은 없으니까. 그러면 정말 없을까요? 우리에게는 그 우상이 없을까요? 하지만 우리 안에는요, 너무나 우리가 많아요. 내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이제 목사님이 되신 분이시기도 하고, 하덕규라는 분 아시죠? 예전에 시인과 촌장 하셨던 그, 하는데, 그분이 이제 노래를 하나 만드셨는데, 요즘에는 그, 그 요즘이 아니죠. 한, 그것도 한참 전인데 이제 조성모 가수가 불러서 또 알려진 노래이긴 한데, 가시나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근데 이 가시나무라는 노래를 이 하덕규 씨가 만들었을 때, 그 당시에는 아직까지 목사님이 아니셨을 때 이제 신앙 고백을 한 거예요. 이게 가요로 만들었는데 사실 씨씨엠인 거예요. 이제 그때 그 가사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가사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이 쉴 곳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램들로 당신이 편할 곳 없네. 이렇게 고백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덕규 씨가, 이 목사님이 고백한 이 고백이 사실은 저와 여러분의 실제의 현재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내 속에 내가 너무나 많아서 주님이 쉴 곳이 없는 겁니다. 주님이 편할 곳이 없는 겁니다. 내 속에 헛된 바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주님의 바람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고 주님이 역사하지 못하고 있다. 이게 어, 가시나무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어, 이 하덕규의 신앙 고백인 거예요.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정말 어떨까요? 내 안에 내가 얼마나 많을까요? 내 안에 헛된 바람들은 얼마나 많을까요? 사실 이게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고지고 살아가는 수많은 우상들이라는 것이죠. 때로는 그것이 건강에 대한 부분이 우리에게 되어질 수도 있겠고, 늘 우리가 함께 보는 것이지만 그게 물질일 수도 있는 것이고, 더 많은 경우에는 우리의 가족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남편이 아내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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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경우에 우리의 자녀가 그런 우상이 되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아니라고 말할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돌이켜 세워, 돌이켜 가도 아, 나는 아니야 라고 고백하고 오늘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돌이켜 다시금 다음날 와도 여전히 우리는 그것들을 의지하고 그것들을 위해서 살아갔던 우리의 모습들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듯이 자랑할 거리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그래서 어제 이 내용을 우리가 함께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자랑을 누구만 자랑하라고 합니까? 하나님만 자랑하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인 팔불출 되지 말자고 어제 그냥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모두가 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 자신 스스로가 깨달아야 하고 스스로가 날마다 날마다 회개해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 모두가 다 팔불출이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무엇을 자랑하고 살아가는가? 내 안에 무엇이 남아져 있는가? 알고 있으면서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 이, 이 나무를 섬기고 돌을 섬기는 게 우상이라는 걸 몰랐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을까요? 하면 된다는 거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아유, 알았어요. 다 알았어요. 모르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누구도 잘 섬기니까 하나님도 잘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도 열심히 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방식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게 왜 섬기는 걸까요? 그러면? 하나님을 왜 섬기는 걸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이 그 예레미야서의 내용으로 보자면, 지금까지의 내용으로 보자면 하나님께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섬기는 이유는 지금 이 역사적 사, 사건에 의해서는 딱 하나예요. 예루살렘 망하지 않으려고요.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공격에, 다른 이방인의 공격들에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뭘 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적어도 예루살렘이 방어되어지고 예루살렘이 살려면 누가 역사하셔야 되는 걸 아는 겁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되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사는 것은 바알을 섬기고 예루살렘을 방어하는 건 누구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우상인 거죠. 하나님을 무엇으로 전락시키는 겁니까? 우상으로 전락시키는 거예요. 형상만 없다 뿐이지 무엇이 형상이 돼버린 겁니까? 예루살렘이 형상이 돼버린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이 형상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우상은 형상도 만들지 말라, 어떤 모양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다면 예루살렘을 지키는 신으로서의 예루살렘 성전이라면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놔둬야 될까요? 파괴시켜야 될까요? 파괴시켜야 옳은 것이죠. 왜냐하면 형상이 없어져야 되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바벨론을 보내서 예루살렘을 완전히 파괴시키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예루살렘이 성전이 남아있습니까? 안 남아있습니까? 요만큼도 안 남아있어요. 지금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지금도 없습니다. 다시 재건된 성전도 없어졌어요. 그럼 왜 없어졌을까요? 형상이 필요하지 않으니까요. 우리도 우리의 신앙을, 사랑하는 여러분, 어, 그 다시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지만 예레미야서나 이 선지서에서 특히 이제 이사야서와는 좀 더 다르게 예레미야는 좀 더 임박한 진노 때문에 좀 더 적나라한 하나님의 이런 선포가 진행이 돼요. 그러면 왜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계속 주구장창 들어야 될까요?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삶을 주님이 바꾸시길 원하시니까요. 새롭게 하시길 원하시니까 또 들어야 되는 겁니다. 어제 들었어도 오늘 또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건 무엇일까요? 우리도 우리의 신앙이 우상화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의 신앙이 마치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런 모습으로 전락해버린 것은 아닌가. 속으로는 우리의 삶 속에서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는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살면서도 신앙만큼은 정말로 주님 앞에 열심인 거예요. 주님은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진짜인가? 풀어내시는 거예요. 진짜인가? 포장을 다 뜯어보자는 거예요. 한번. 그래도 누가 남느냐? 그래도 누가 남느냐? 그래도 누가 남느냐? 한번 녹아보기도 하고 연단시켜보기도 하고 한번 집어넣어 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뭐가 남느냐? 내 안에 얼마나 많은 가시들이 존재할까? 내 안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상으로 남겨져 있을까? 정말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이유는 무엇일까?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거하시는 순전한 성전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그래서 고린도서 삼 장에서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전인 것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것을 온전히 알지 못한다면 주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똑같은 방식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기회를 주고 또 기회를 주고 또 기회를 주시지만 그 기회를 온전히 잡고 주님 앞에 온전하게 회복되어진다는 것은 은혜이지만 여전히 우리가 거기에 휩싸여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실 수 없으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참된 성전이 되어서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믿음의 반열에 설 수 있도록, 오직 주 예수만 우리의 삶에 남을 수 있도록 그런 믿음의 자녀들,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